안녕하세요. 나도코딩입니다. 이 영상은 코딩 자율학습 나도코딩의 파이썬 입문 교재에서 각 장마다 제공되는 셀프체크 문제에 대한 해설입니다. 네, 5장 셀프체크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먼저 문제를 보니까 나도 대학교에서 수강 신청 기간에 시스템 오류가 생겼나 봐요. 네, 시스템 오류로 일부 과목이 중복 신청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자, 이때 중복 과목을 없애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라고 하네요. 자, 조건을 보니까 신청 과목은 리스트로 관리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리스트에 같은 과목이 두 번 이상 포함된 경우 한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삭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리스트는 중복을 허용하기 때문에 같은 과목이 지금 두 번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출력을 할 때 신청 과목의 순서는 변경해도 괜찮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힌트를 보니까 자료구조는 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배운 자료구조, 뭐 리스트나 tuple이나 세트 같은 거를 서로 변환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힌트는 세트는 중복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세트에는 반드시 하나의 값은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세트는 데이터의 순서를 보장하지 않으므로 결과를 실행할 때마다 이렇게 순서가 다르게 출력될 수 있습니다. 네, 힌트를 보니까 지금 세트를 막 쓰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실행 결과를 볼게요. 여기 보니까 리스트에 지금 자료구조, 알고리즘, 자료구조, 운영체제라는 과목을 넣었을 때 결과입니다. 자, 보시면은 첫 번째 문장은 신청한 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뜨고, 여기에 보니까 자료구조, 알고리즘, 운영체제. 네, 지금 앞에서는 자료구조가 두 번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자료구조가 한 번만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중복이 지금 해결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 네, 우리 Visual Studio Code에서 이 작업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신청 과목을 리스트로 한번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스트를 만드는 방법은 제가 이름은 subject라고 할게요. 신청 과목이 되는 겁니다. subject는 그리고 대괄호를 하고 나서 대괄호 사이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값들을 콤마로 구분해서 정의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처음에는 자료구조라는 과목을 넣고요. 그 다음에는 알고리즘이라는 과목을 넣겠습니다. 콤마하고 이번에 또다시 자료구조가 지금 두 번 들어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운영체제 과목도 리스트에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 리스트 값을 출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4개 과목이 모두 나와지게 될 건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중복을 제거하는 거죠. 자, 중복을 제외하기 위해서 우리 subject를 리스트를 세트로 변환해 주겠습니다. 세트로 변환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던 데이터 중에서 모두 중복을 없애버리고 딱 한 번씩만 값이 들어가게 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subject는 제가 세트로 변환하기 위해서 세트로 적고요. 괄호 속에다가 바꾸려는 데이터 subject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리스트를 세트로 변환해서 중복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즉 subject를 세트로 바꾼 다음에 변환된 값을 다시 subject에 넣어가지고 이걸 하고 나면은 네, 우리 subject는 리스트였다가 세트로 형태가 바뀌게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다시 우리가 이 subject 네, 세트로 바뀐 거를 리스트로 한 번 더 변환을 해 줄게요. 그러면은 자료구조라는 중복 과목이 제거된 네, 자료구조, 알고리즘, 운영체제 3개만 있는 리스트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 똑같이 subject는 자, 이번에는 리스트로 하고요. 괄호 열고 닫고 안에다가 subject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세트를 리스트로 다시 변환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결과를 출력해 주면 끝이에요. 자, 결과는 두 문장에 거쳐 가지고 출력했었는데 프린트 함수를 써가지고요. 신청한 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하고 나서 그 다음 줄에서 우리가 네, 프린트를 통해 가지고 그냥 subject를 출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됐지요? 자, 이렇게 하고 제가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네, 실행했더니 신청한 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료구조, 알고리즘, 운영체제. 지금 보시면은 네, 자료구조는 네, 여기 처음에는 우리가 두 번 중복해서 넣었었는데 세트로 한번 변환하면서 네, 중복은 제거돼가지고 이번에는 한 번만 남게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네, 세트는 중복을 허용하지 않는다라는 특성을 이용해가지고 네, 리스트에 중복으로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세트로 바꿨다가 다시 한번 리스트로 원복하는 과정에서 중복 데이터를 모두 삭제하는 작업을 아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네, 5장 셀프체크 풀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